오늘은요, 요 마지막 새로운 사람을 맞기 전에 음. 아이언 냥코의 방 진격의 철불수록의 초고난도 덱구성은 오고기, 인형사, 냥코, 스태츄, 훌라, 가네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, 야, 하고 있단다. 후. 저질변수로 나를 방해했다면 정말 좋은 작전이라고 생각했다. 됐어. 만 이천 부호 기다린다. 대나무 공주 넣었으면 그냥 쉽게 깼는데 그냥 울술에 하나만 넣을 거니까. 어, 왜 이거 또 눌러? 아, 이거 또 누르면 안 되는데. 그러면 만 삼천오백 나누기 이, 육, 육천칠백오십 원. 일, 이, 삼 지금이야. 승부는 던졌다. 아니, 던졌어. 오곡이다. 오곡이에다가 어, 대나무 공주 없이 하는 거니까 이건 변수가 될 수 있겠지. 대나무 공주 넣으면 너무 백 퍼센트야. 백 퍼센트. 오, 어, 맞췄어. 핵주먹! 핵주먹! 왔어. 템 없이 간다. 간다. 코끼리! 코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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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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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주먹. 쿵. 좋았어. 공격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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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다운. 어, 버틸 수 있을까? 가네샤가? 멈추고, 핵주먹, 빵!
공따 핵주먹 빠. 좋았어. 아, 그 뭐가 완벽해.
완벽해.
방해하지 마. 다쳐. 나에게 이러지 말라고. 핵주먹. 좋았어. 좋았어. 삼십이만 남았군. 앞으로 삼십이만까지 버텨라. 버티거라. 핵주먹. 빠오. 공따가 이렇게 하드 캐리를 하다니 좋구만. 자, 일단은 어. 좋아. 어, 그 아, 앞에 가지마.
응?
핵주먹 빵. 좋았어. 계속 밀어줘. 좀만 더 버텨. 핵주먹
성공.
빵. 좋았어. 간다. 핵주먹 핵주먹 쿵.
아, 그렇구나.
핵주먹 쿵. 쳐. 핵주먹 쿵. 야, 지린다. 핵주먹. 오, 죽었어 죽었어. 어떡하냐 이거. 야야야, 초메타라 버틸 수 있겠니? 얘라 버틸 수 있겠니? 못 버티지? 어, 못 버티구나. 어, 못 버티지? 어, 어, 못 버티는구나.
그리고
어, 또다시 밀어줄게. 어. 또다시 밀어줄게. 다시 한번 밀어서 성 부셔줄게. 어, 아직도 안다. 그래, 그래. 좀 더 밀어야 어, 성부수기 가능하겠구나. 좋았어. 평화의 상징, 어, 가네샤가 해결해줄게. 좀 더 밀어.
좀 더 밀어. 좀 더 밀어주렴. 밀어줘. 브론즈, 브론즈, 브론즈 니케. 좋았어. 가네시 왕주먹. 아, 아직도 안다. 아, 안다. 좀 더 밀어. 좀 더 밀어봐. 좀 더 밀어봐. 선명하게. 선명하게.
나 어때? 잘생겼지?
뭔, 뭔 소리야니?
생각은 어때? 잘생겼대.
다시 한번 성부수기에 도전한다. 아, 다 알랑말랑해. 좀 더 밀어봐. 이 정도면 성에 닿지 않을까?
아,
야, 닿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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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는다. 어. 도전!
고마워.
네.
너 엄마 거 전화 안 받냐고.
아이고, 몰랐어.
전화 꺼져 있었어?
저를 받았어요.
그러나 했구나. 어, 엄마가 통화 한번 해줘.
네.
엄마가. 아, 문자로 간단하게 한번 날려. 문자도 없어?
우선 전화가 도착하나?
좋았어.
응. 문자로 뭐라 나와요?
아니, 얼만큼이길래 막 바꿨어.
음. 통화 안 해요? 통화 친구들도 거의 없어요.
좋았어. 다시 한번 반눈, 반눈.
몰라요. 형이 저 가고 가끔씩 쓰기도 해요, 형이.
빠.
뭐라 문자.
정보, 정보.
어?
빠.
그거 하자고 네가 거.
빡, 빡.
아니, 근데 자꾸 비밀번호 바꾸면 또 내가 거냐.
빡, 빡. 멈추고.
그래. 맨날 저, 저한테 친구
밀고. 다시 한번 성부수기. 빡.
뭐라 말씀하셨어요.
따. 밀고.
정보.
멈추고.
그냥
공 따당하고.
정보 코로나 좀 잡았는데.
핵주먹.
음. 문자 한번 해주고 엄마 보고 전화하라고. 근데 엄마 나 통화 가능해. 전화해. 이렇게 하면
야, 너무 밀지 마. 너무 밀지 마.
빠. 앞으로 이십만. 돈 부족하니까 잠시 한번, 어, 잠시 보류. 밀어나자. 끌어당기고, 어, 끌어당겨봐. 어, 와봐, 와봐. 와, 이 공따가 진짜 지리네. 어. 가네샤 못 버티지만 그래도 이게 하드 캐리하네. 어. 오, 버틴다, 버틴다. 어. 아, 스메타만이 넉백한 거지. 어. 흉, 쿵.
그 뒤로 이렇게 사서 고생해.
어?
메탈 그 크리티컬 터져 못했겠어.
아니야. 성부수기가 이게 진리라는 걸 보여주지. 흉, 쿵. 어, 피했어. 됐어. 어, 이 공격이 강화돼서 공격, 공격 강화됐다. 공격 강화됐다. 공격 강화했다. 공격 강화됐다. 내가 이때 노렸다. 자, 이제 밀자, 밀자.
음.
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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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 공격 강화된 거 버릴 수 없어. 응, 버릴 수 없지. 자, 브론즈 니켄, 브론즈 니켄. 다시 한번 브론즈 니켄 힘을 보여다오. 음, 아, 왜 계속 나 때려? 저 핵주먹이 공격하는 것만 하는 거야? 좋았어. 메테오. 메테오. 메테오 주먹이다, 이제. 히웅, 쿵. 좀 느렸어. 쿵. 좋았어. 다시 한번 밀겠다. 다시 한번 밀어서 선부수기에 도전한다. 다시 한번 도전한다. 빠. 대나무 공주만으로 깨긴 좀 그래. 너무 힘들어. 사촌 도전해봐. 어. 통조림 모아서 통조림 모아서 한번 확정 뽑기 해봐. 근데 내일 종료. 내일 열한 시에 종료돼. 아야. 순수한, 순수한 형을 건드다니. 좋았어. 다시 한번 도전해봐. 이게 가네샤가 좋은 점은 한 번 넉백 되면은 공격력이 상승된다는 거야. 그게 좋은 점이야. 저쪽에서 더 나와.
좋았어. 다시 한번 밀린다. 다시 한번 민다. 다시 한번 밀어서 저 성부수기 다시 도전한다. 와, 노템프 조금 힘들다. 음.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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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온다 온다. 성부수기 간다. 성부수기 간다. 오래 오래. 어, 이 공따가 엄청난 하드 캐리 보여주네. 어. 이 공따가 아주 하드 캐리 해줘. 음. 자, 잠시 돈 모아줍시다. 어, 다음 아마테라스가 아니고 아마테라스란다. 가네샤의 어, 쿨 타임이 거의 다 되기 직전이에요. 어. 그렇기 때문에 어, 돈 좀 모읍시다. 자, 이제 슬슬 가네샤 범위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. 아, 좀 더, 좀 더. 선명하게, 선명한 공격이다. 선명한 공격 갑니다. 자, 밀고. 자, 네 마리 뽑아줍시다. 자, 돈에 여유가 있으니까. 어, 자, 이제 다음 쿨 타임. 자, 좀 더 밀어주세요. 좀 더 밀어줘야 어, 성보수기 가능할 것 같아. 어. 밀어주고. 되나? 되나요? 성보수기. 성보수기. 좀 더 선명하게. 아, 아까워라. 안 되는 것 같아. 음. 좀 더, 좀 더 벌려. 캐논으로 밀어야겠네. 음. 와봐, 와봐. 이리와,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자식아. 들어와. 들어오라고. 들어와. 이리와, 이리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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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밀어주지. 뭣도, 뭣도, 뭣도. 좀 더 오래. 오래, 오래, 오래. 오래. 멈추고. 오래.
손을 뻗어리고.
오래, 오래. 다시 한번 도전한다. 성보수기 간다. 오래오.
응? 왜 끊겼어?
응.
안 잘 거야?
저녁에
형 이빨 안 닦았지?
닦았어.
닦았어요, 같이. 봤어요.
진짜 닦았어.
뭘로 닦았는데?
치약, 뭐, 그, 하,
보라.
보라 엄마 거다고!
하얀색
아이, 죄송해요.
니 거 칫솔로 하라고!
아니, 칫솔 뭔지 몰라요. 파란색.
너 그쪽에는 니 거 칫솔이 없다고!
아, 그렇군요.
진짜 말을 해야지. 니 거 꺼야지.
어쨌든 클리어했네. 어, 가능할 것 같아.
스포 하나만 해도 돼?
뭐? 무슨 소포?
영화.
안 돼. 오늘 그 너의 이름은 본 것만으로도 다행인 줄 알아. 좋았어. 어, 초원거리 있으면 깨겠네. 굳이 크리티컬 캐릭터 없으면. 물론 어, 이 유닛도 있어야겠어. 빵빵. 초원거리.
아,
원거리 원거리. 자, 벌써 이만 육천오백, 이만 육천오백. 어, 눈, 어, 반, 반쯤 감긴 거 진짜 처음 본다.
졸려.
졸린 눈이야?
응.
어, 한 번만, 한 번만 찍어. 끝났어!
너의 목숨이.
뭐? 목숨 끝나다니. 아휴, 가네샤 레벨 팔이라서 다행이다.
미, 미쳐.
뭐?
어?
뭐라고 했어?
누가?
어쨌든 뭐 굳이 어
미쳐.
굳이 뭐 <laughs> 굳이 뭐 크리티컬 없으신 분들은 어, 이 원거리 이 원거리 범위 공격, 기가팔도 원거리 범위 공격
새끼. 누군가를 찾고 있어.
하지마, 이러지마. <laughs> 또, 또 폭주한다. 또 폭주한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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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놈의 이름은.
<laughs> 하지마. 그, 그 패러디 하는 거 하지마. 미쳐 날뛰는 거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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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놈,
양미는 모르겠네. 양미는 좀 사거리가 낮아.
내 놈의 이름은.
원거리 범위 공격으로 좀 낮은 건데 한번 나중에 도전해볼까요? 어, 가네샤로.
고향에 붙어 있어?
고양이 무트? 여기 있잖아.
음,
능력 범위 공격군이야. 아, 어쨌든 어, 성부족이 성공했네. 음.
고향이 무엇이야?
다른 방법으로 깨보기 성공.